어젯밤에 본격적으로 눈이 퍼붓기 시작해서 아침에 이렇게 눈 치우는 게 일이야, 일. 매일. 캐나다 살면은 자고 일어나면은 이렇게 눈이, 어제 내가 새벽에, 새벽이 아니구나. 어제 저녁에 친구 와가지고 가기 전에 눈 쌓여있는 걸 한번 치우긴 치웠거든. 하룻밤 사이에.
The ability to share data over all your devices, like your smartwatch or tablet. Check.
출근해서 작업복으로 갈아입고 일할 준비해야지 이제. 우리 회사는 아직까지 이렇게 타임 카드를 쓰고 있어. 들어와서 찍고 퇴근할 때 찍고 나가고. 여기가 내가 일하는 station이야. 그 지난주에 만들었던 파트들. 점심시간이어가지고 뭐 우리나라처럼 급식이 나오고 그러지가 않아. 각자 점심시간 되면은 각자 그냥 뭐 도시락, 보통 사람들 다 도시락 싸오거든. 가끔 뭐 바쁘거나 그러면은 도시락 못 쌀 때가 있잖아. 그럴 때는 간단하게 그냥 근처에 있는 패스트푸드나 그런 걸로 때우거든. 내가 지내고 있는 베리는 좀 작은 도시여가지고 뭐 딱히 그렇게 먹을 만한 게 별로 없어. 내가 하는 일은 기계 제작하는 일이야. 이제 보스, 이제 현장 이제 대장, 현장 <laughs> 대장한테 가서 오늘 할 일을 받아. 그러니까 설계 도면 같은 걸 줘. 그럼 그거 보고 밀링이나 선반이나 뭐 내지는 그라인더 등등 뭐 그런 기계를 이용해서 제작을 하는 거야. 그거 내가 만들기만 하면 돼. 뭐 정해진 시간도 없어. 좋아. 일하는 거 아무도 터치 안 해. 그러니까 그게 몇 시간이 걸리건 몇 시간이 걸리건 며칠이 걸리던 빨리 해라 이렇게 쪼으는 것도 없고, 여기는 그 주어진 이제 네가 일하는 시간에 맡은 일만 하면 돼. 하면은 크게 터치 안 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프로젝트 하나 시작하면은 뭐 언제까지 끝내야 된다 뭐 또 막 쪼우고, 내가 그 기간 안에 못 할 것 같으면 야근도 해야 되고 가잖아. 근데 여기는 그런 거 없어. 내가 야근하면은 야근하는 만큼 또 1.5배 수당 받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굉장히 다 합리적이지, 굉장히. 그리고 이게 매주 여기는 주급제야. 캐나다는 매주 이제 목요일마다 주급을 이렇게 받아. 내 주급 이거를 내가 조금 읽어줄게. 나는 지금 시간당 21점 이건 좀 옛날 거야. 자, 5월달 pay stub인데 20.45. 지금 내가 21.48인가? 그 정도 받고 있거든. 21점 몇 불. 어쨌든 시간당 20.45불 받아. 그러니까 주 40시간, 하루에 8시간씩 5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게 기본이고 그 이외 시간 내가 뭐 퇴근이 4시 반인데 4시 반 이후로 더 일을 한다던가 아니면 토요일에 나와서 일을 해. 그래서 40시간 이후부터는 1.5배를 쳐줘. 20.45 해서 주 40시간 818불. 그리고 오버타임 1.5배야. 그러니까 30.67달러에 4시간 반 했어. 그럼 138불. 총 957불. 957.61인 그렇게 나와 있어. 그리고 뭐 tax 빼고 뭐 뺄 거 빼고 하면은 내한테 떨어지는 게, 내 통장에 찍히는 게 735불. 보통 그 정도 받아 지금. 지금 내가 주 40일 근무하면은 680불인가 정도 받고 토요일에 한 4시간 정도 더 일을 한다. 오버타임 아침에. 그러면 보통 한 750불 정도 받아. 그러니까 혼자 생활하고 혼자 먹고 자고 뭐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되지 않아. save도 좀 되고. 이 trade 직종이 개꿀이야 진짜. 영어가 좀 딸린다 그러면 무조건 이 직종으로 알아보는 게 좋아. Heating, 에어컨 뭐 이런 거 고치는 것도 있고 plumber, 그 다음에 뭐 타일, 또 뭐가 있냐, 또 자동차 정비. 학교를 다니고 그 다음 취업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나는 생각해. 내가 그 tech tree를 탔고 지금 영주권 준비하려고 경력 쌓고 있거든. 그래서 학교를 졸업해서 1년 정도 경력을 쌓으면은 이제 네가 영주권을 신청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웬만하면 돼. 이게 기술직 분야가 캐나다에서 일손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외국인들로 그 일손 부족한 걸 채우려고 한단 말이야, 국가에서도. 이 전공을 해서 직장을 다니면은 앵간하면 진짜 앵간하면은 다 받는다고 보면 돼. 나도 지금 그렇게 준비하고 있고 관련된 정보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 꼭 좀 달아줘. 알겠지? 자, 샌드위치 마저 먹어야겠다. 주급이 대략 하루에 그러니까 40시간 일하면은 내가 지금 주 40시간 일주일 일하면은 한 680불 정도 받아. 그러니까 세금 뗄 거 다 떼고 나한테 통장에 찍히는 게. 그러면은 보자. 주 600, 680 곱하기 4 하면 얼마고? 4, 8, 32. 씨발. 600, 680불 곱하기 4. 4, 8, 32. 1000, 7, 아니다. 680 곱하기 4 하면 얼마고? 4, 8, 32, 4.
2500, 2700, 2700, 2800쯤 될라나? 그쯤 되지 계산하면은. 아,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지고 운전하고 있어가지고. 어쨌든 그러니까 한 달 월급으로 계산을 하면은 대략 2800불. 내가 좀 2800불 정도 돼. 근데 거기다가 내가 오버타임을 조금 하면은 일주일에 뭐 한 4시간 정도, 4시간이나 5시간 정도 더 일을 하면은 일주일에 750불 정도 찍히니까 750 곱하기 4, 한 3000불. 근데 한 월급 그러니까 한 3000불 정도 되는 것 같네. 내가 이거를 내 블로그에 내가 공유를 해놨거든. 조금 더 자세하게 내가 월에 얼마 벌고 월 지출은 얼마 되는지 궁금한 사람들 있으면은 내 블로그 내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거 타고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봐봐. 그러면은 내가 월에 한 3000불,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한 월 300만 원 정도? 뭐 야근 없고 아무도 터치 안 하고 월 한 300만 원 벌어서 내가 먹고 쓰고 하는데 전혀 부족한 거 없거든. 그리고 내가 그 내역 같은 것들은 자세하게 블로그에다가 블로그 포스팅을 해놨으니까 궁금한 사람도 있으면은 뭐 유학생이나 워홀러들은 대략 얼마 정도 버는지 어느 정도 소비를 하는지 궁금할 수도 있잖아. 그거를 내가 블로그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봐. 오케이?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그러면은 댓글 남겨줘. 그럼 내가 보고 조금 더 여러분 친구들한테 필요한 정보 내가 공유할 테니까 댓글 꼭 좀 달아줘. 알겠지?